그죠? 수중생심 보현전, 중생의 마음, 중생의 마음, 그 마음에 따라서 현전, 앞에 탁 나타나. 어? 그죠? 일체 차례 미비, 일체 차례는 수많은 땅 나라마다 나라마다 미자 불자 두 개를 이중부정 하지 않는 곳이 없다. 아닐 미자 아닐 불자 이중부정 없애버리면은 머물러 계신다. 어디에나 머물러 계신다. 미불을 포함해서 해석하면 머물러 계시지 않는 곳이 없다. 해볼까요? 머물러 계시지 않는 곳이 없다. 이중부정. 그 뭐냐면 강조다. 강조. 강조. 부정으로 두 번 하면 강조입니다. 그죠? 어? 그죠? 안 줄 수가 없다 그러면 줘야 한단 말이잖아. 그래 안 그래? 이중부정. 그죠? 쉽게 말하면. 예. 자, 요시 방편 무차별. 이와 같은 방편이 차별이 없다 그랬습니다. 어, 또 어, 옆에 칠십구 쪽에 보시면은 두 번째 단락 문구 좀 그 띄어쓰기 잘못되어 있는데 따라할까? 일일 진내 미진중, 네 번째 줄 일일 진내 미진중 실공이호 인중주 출과일체 변세간 출과일체 변세간 역불 박애 상잡난. 박자 애자가 좀 어려워요. 박자가 핍박할 때 박자입니다. 그죠? 다그칠 박자, 핍박할 박자, 좁다 그런 말입니다. 애자도 어, 좁을 애자, 막을 애자, 막는다, 좁다. 박애란 말이 좁다 그런 말이야. 그죠? 예, 다시 한번 일일 진내 미진중 실공이호 인중주 출과일체 변세간 역불박애 상잡난. 음. 낱낱의 티끌 속에 말이죠. 수, 그 속에도 수많은 티끌이 있다는 겁니다. 어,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 세포 속에 수많은 세균이 있다고 그랬죠. 그 세균 속에도 얼마나 많은 또 세균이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 내 몸이 혼자 사는 게 아니야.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야. 수많은 세균과 함께 살고 있는 거야. 여러분 방에도 말이죠. 혼자 자고 있는 게 아니야.
미세한 세균 포함하면은 얼마나 많은 중생이 함께 살고 있는지 몰라. 그죠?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되겠더라고. 어? 그 중생 위해서라도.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보면은 낱낱이 티끌 속에도 미세한 먼지 속에도 또 수많은 미세한 세계가 있다는 거죠. 이걸 이제 전에 과학에서 말한 것처럼, 예? 미크로의 세계. 우리가 분자 쪼개면은 원자, 쪼개면은 미립자, 쪼개면은 소립자, 쪼개면은 중성자, 더 쪼개면은 쿼크, 극미진. 그죠? 말할 수가 없지. 인간은 이제 그밖에 몰라. 어? 근데 이제 더 지혜로운 사람 또는 더 발달한 기계를 가지면 더 많이 발전, 발견하겠지. 그죠? 몰라서 그렇지. 실공이요 인중, 인중주는 밑줄 치고 부처님 인중, 사람 가운데 깨달음 얻은 주인 부처님. 그 세계마다 실공이요 수많은 사람들이 위요 삥 둘러 있습니다. 우리 테레비 경기하면은 보려고 뚱 삥 둘러 있잖아요. 그죠? 공연하거나 그러면 공연장에 막 둘러 앉아 있잖아요. 그죠? 위요란 말은 삥 둘러 있다. 부처님을 중심으로 그 미진 세계에서도 부처님을 중심으로 삥 둘러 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출과 일체 변세간, 온갖 변세가 일체의 변 통틀어서 모든 세간으로부터 세간에 그래서 뛰어나신 분 누가? 부처님이. 부처님은 온 우주에서 가장 출과 뛰어난 분, 벗어난 분, 인간의 한계, 우주의 한계를 벗어나신 분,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역 또한, 그죠? 불박의 상잡난. 그 부처님의 유의하고 있는데 여기만이 아니라 미진세계 또 미진세계 다 삥 둘러 있는데 그 좁은 미크로 세계, 좁은 세계라 하더라도 비좁거나 방해받지를 않는다. 홀랑홀랑하단 말이거든. 요 말이 이제 유마경으로 가면은 여러분들 절에 가면은 이제 방장스님 있어요, 없어요? 방장스님. 유마경에서는 유마거사가 사방 한평방에 누워 있거든. 그걸 방장 그래. 장이 한길장 그럽니다. 한 길이면 열 자니까 삼 미터밖에 안 돼. 어? 그 침대에 이제 앞으로 누워 있어. 그러니까 부처님 제자들이 문병 올 거 아닙니까? 어. 근데 그 속에 십만의 국토에서 온 문병객이 다 들어가도 자리가 넉넉하대. 또 예, 뭡니까? 그, 그 향공양, 향공편 보면 말이죠. 저 향적 세계에서 우주를 딱 떼가지고 와가지고 그 천상세계 사람들이 통틀어 날라와가지고 그 방에 들어가서 향적보살 중심으로 해가지고 공양 올리거든. 그 방에다 갖다 올리거든. 방이 널널하대.
바꿔 생각하면은 요즘에 그 쌀알만한 쌀알 같은 걸 속에다가 반야심 썼다 그러면 신비하지, 그죠? 쌀 한 톨 속에다가 반야심을 썼다. 머리카락에다가 반야심 썼다. 신기하지, 그죠? 근데 실제 그런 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내가 없는 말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있는 이야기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근데 이거 좀 방법 여러 가지 상아를 막 몇 겹을 한 것도 있고 그잖아, 그죠? 있는데 그건 신기, 덜 신기해. 여러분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칩, 나노 칩 어때요? 얼마나 많은 정보가 들어있습니까? 또 그 속에 있는 메모리, 메모리 있죠. 램 메모리도 있고, 응? 하드 메모리도 있죠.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그죠? 생각하면 이상하지 않아. 어? 지혜로 우리가 못 볼 뿐이지 본다면은 부처님의 세계는 그렇게 무지무지하게 크고 어마어마하게 넓은 세계가 바로 부처님의 세계다. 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세계는 넓다. 어? 넓은데 축소하면은 한 티끌 속에 다 들어가고 남는단 말이지. 그 티끌 속에 또 수많은 세계를 또 들어가 남는단 말이지. 이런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조그만 우리가 과학 상식이 있고 조그만 머리를 써보면은 생각할 수 있는, 미치지는 못하지만은 조그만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그죠? 또 넘겨보십니다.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팔십 페이지. 일진보연 제부름, 충만법기 제중생, 변주 차례 무한겁, 여시음성 영무이. 일진, 한 티끌 속에서 각각 속에서 부처님이 연설을, 법문을 보내. 연설. 제부름, 모든 부처님, 각각의 우주에서 각각의 부처님이, 수많은 부처님이 다 법문을 통해 해. 그런데 그 부처님이 법문을 하는데 이쪽 미진세계에도 저쪽 세계에도 수많은 다 그렇게 하는데 중생들이 다 알아먹어. 근기에 맞춰가지고. 어? 그죠? 그래서 충만, 법기, 제중생. 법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릇. 자, 비가 오면은 말이죠. 비가 오면은, 비가 오면은 충만하게 다 저, 저, 척수, 촉촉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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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셔주잖아. 그죠? 어떤 사람은 이제 그래도 물이 부족하다는 사람이 있어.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물 받을 준비 안 하는 사람이거든. 물 받을 저수지를 만들든가 댐 만들든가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준비 안 해놓고 내리니까 그냥 흘려 보내버렸어. 그러니까 내리고 나도 남는 물이 없지. 담아놓은 물이 없지. 그게 마치 뭐냐면은 우리가 쌓은 공덕이나 수행이나 그런 것들입니다. 예, 공부하고 수행, 공덕을 쌓아놓고 기도하고 공양 보시하면은 자기 공덕 그릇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쌓여 있단 말이지. 담겨 있단 말이지. 보이지 않지만은. 근데 평소에 그런 걸 소홀히 하거나 안 하면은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아셨죠? 이게 바로 법기, 그죠? 그래서 모든 중생이 다 채워준다, 충만시킨단 말이죠. 변주 차례 무항거 세계에 머무르기 그지. 무항이라면 무수한, 수많은 그런 말입니다. 여시음성영 무의, 이 음성은 어디에서 법을 설하더라도 똑같이 한 음성으로 하지만은 알아듣는 사람은 각각 다르게 알아듣습니다. 자기 식으로 이해합니다. 자기 나라 말로, 자기 나라 생각으로, 자기 그릇만큼, 자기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 알아듣는 거야. 참 재밌다고. 이거 뭐라 합니까? 뭐라고 합니까? 중생은 업대로 살아간다. 근데 불교에서는 업을 한정식이 아닙니다. 내가 내 업을 바꿀 수가 있어. 그래서 한번 내가 생각해 보거든요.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을 때 스님들하고 낳았을까? 업이 바뀌어버렸지, 그죠? 그래, 안 그래? 여러분도 어려서 꿈이 쉽게 말하면 그 어려서 생각했던 어떤 원력이나 소원이나 업이잖아, 그죠? 업대로 간 사람이 있어? 그죠? 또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도 몰라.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공덕을 쌓고 공덕을 짓고 그래서 자기 세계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 부처님께서 수많은 세계를 말하는 것은 바로 우리들도 다양한 세계, 다양한 삶 살고 있는데 그 세계를 누가? 내가. 어디에서? 여기에서. 어떻게? 만들어갈 수가 있다. 이걸 한자로는 자업, 자득 그럽니다. 뭐라고 한다고? 자득, 자작, 자수. 이게 나의 세계를 만들려면 지금부터 늦지 않아 준비를 합니다. 부지런히 공덕을 쌓고 기도하고 자기식으로 미래를 대비하는 겁니다. 그것이 자업자득이요, 자작자수다. 그죠? 자, 합장하시고. 자, 부처님 감사합니다. 자, 부처님 가르침에 감사합니다. 자, 스님 감사합니다. 자.